네, 안녕하십니까. 리더스탑부동산 강민희 소장입니다. 어, 오늘은 시흥시청역 광개토인피니 분양하는 거 지식산업센터 어, 내년 일월 달서부터 분양 들어갑니다. 요거 이제 도면이랑 포인트, 셀링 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음, 요즘 제가 보는 책이, 음, 보는 책이 지금 그 이천십 년도에 그 쓴 책 부동산과 이제 뭐 주식에 관한 책 그 보고 있는데요. 어, 이때도 그때 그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문에 좀 그, 그때도 이제 유동성이랑 환율 가지고서 얘기가 계속 많이 나왔었네요. 그래서 전 이번에 코로나 때가 이렇게 유동성이 심해서 이렇게 유동성장이 이렇게 심한 건 지금 아, 이번, 이번 시장이 지금 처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제가 부동산에 진입하기 전에 이미 이런 일이 한번 있었네요. 그래서 아, 진작에 이런 공부를 조금 더 해놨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어, 지도로 먼저 한번 시흥시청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시흥시청에서 지금, 음, 시흥시청역이죠. 이게 그 서해안, 서해, 아, 이게 서, 뭐, 뭐라 그랬죠? 아, 아, 서해선. 그쵸. 서해선, 서해선이랑, 그다음 월곶 판교선, 그다음 신안산선. 그쵸. 음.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음, 음, 입주 환경이 뭐 조금 더 자세한 게 나왔었는데. 음. 여기가 지금 이 서해선 같은 경우가 이제 김포공항역까지가 지금 이십 분 거리, 뭐 월곶 판교선이 삼십 분, 그 다음에 이제 여의도까지가 이제 이십오 분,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거의 한 삼십 분 이내에 지금 여기가 이제 김포공항이거든요. 여기가 시흥시청이고 김포공항까지 가는 거고, 여기가 이제 여의도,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판교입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거의 한 삼십 분 이내로 지금 간다는 거예요. 다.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지금 이제 서해선이랑 이게, 이게 월곶 판교선이고 요게 이제 신안산선. 이게 굉장히 파급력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이 호, 이 노선 자체가. 그리고 빠르고. 지금 뭐 지티에스는 아니죠. 지티에스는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직선거리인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직선거리까지는 아닐 거예요. 보통 이제 어, 얘네들은 직선거리는 아닐 것 같은데 지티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지하에서 깊이 이제 그 밑에서 직선거리라서 더 빨리, 더 안정적으로 가는 거거든요. 더 깊이 있게 들어가서. 근데 얘네는 이제 그 지티에스 선만큼 내려가는 건 아닐 거예요. 어, 그 정도로 깊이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굉장히 빠른 노선입니다. 예. 중요한 지역에 지금 빠르게 가는 거죠. 지금 판교랑 지금 여의도를 이렇게 빨리 가는 거죠. 지금. 음, 여기가 이렇게 시흥 장현지구입니다. 시흥시청역이고 위치는 위치가 요, 여기죠. 여기. 음, 위치는 여기입니다. 요, 여기요. 그래서 여기가 약간 녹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하철역에서는 요쪽이 가까워요. 그래서, 어, 요쪽으로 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그 상권은 근린상, 근린생활시설은 요쪽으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음. 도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 여기 보이시는 거죠. 요쪽이 아까 그 남쪽이었고요. 도면에서 보시면 요, 요쪽, 요쪽이고, 요쪽이 이제 요쪽이고, 아까 그 지하철 시흥시청역이 여기였죠. 시흥시청역에서 이제 가장 가까운 요쪽 면이 여기가 이제 근린 상가가 들어옵니다. 근린생활시설. 근데 이제 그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건축물 대장에 표기되는 거는 여기가 일 층이에요. 여기는 지하 일 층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하 일 층 밑에가 이제 지하 이 층이죠. 지하 이 층이 지금 얘입니다. 이제 얘 위에 올라가는 게 여기 지하 일 층이에요. 지하 일 층, 요, 여기가 이렇게 되지. 여기가 이렇게 아마 그 지대가 이렇게 조금 기울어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보시면 예, 요, 여기가 상가죠. 상가가 여기가. 그래서 여기는 일 층 같이 약간 지대가 조금 낮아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 야, 어, 지대가, 어, 그, 그쵸. 이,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그래야 되나? 이렇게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여기가, 여기가 지금 이제 노출이 되다 보니까 여기를 지금 상가로 했습니다. 요 안쪽은 이제 공장이고요. 그리고 일 층은 다 공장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 층서부터 칠 층까지도 다 공장이고, 이제 드라이브 스루 스타일이죠. 드라이브 스루 스타일이고, door to door 스타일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공장입니다. 사무실로 많이 쓰실 것 같아요. 여기, 여기도 이제 아마 공장으로 쓰겠죠. 지원시설은, 지원시설인지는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예, 예. 여기는 이제 드라이브 스루 스타일은 아니에요. 사무실, 사무실로 많이 쓰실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어, 여기 같은 경우 만약에 창고로 쓴다고 하면, 그러니까 이제 물건을 적재해 놓는다고 하면 아까 여기가 이쪽이 남향이거든요. 여기가 남향이고 여기가 동향, 여기가 서향. 그러니까 여기가 동향, 여기가 서향, 여기가 남향입니다. 그러면 이제 북쪽이 만약에 물건을 적재해 놓는 거라고 한다면 북쪽이 더 나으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남향이나 동향, 서향 이런 데는 물건을 적재해 놓으려면 창고 역할을 한다고 하면 햇빛을 안 보는 게 더 좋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마 분양가는 남향 쪽이 더 비쌀 겁니다. 근데 필요로 하는 건 북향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아무래도 전 제가 봤을 때 분양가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북향 쪽이 조금 더 저렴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익성을 두고 간다고 하면 북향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일 비싼 건 아무래도 남향 쪽일 테고. 음. 뭐 비싸다고 해도 평당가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근데 북향이라고 해서 나쁘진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어, 일부러 블라인드 다 쳐놓고 하는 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물건을 적재해 놓는다든지 아니면 컴퓨터 작업이 많다든지 이럴 때는 햇빛이 어, 비치는 거를 선호하지 않습니다. 손님 그 쓰시는 분 입장에서는.
어, 여기 평수가 대략적으로 한 몇 평 정도가 주력 평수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지금 이제 한 오십이 평 정도, 그쵸, 오십이 평. 보시면 이제 오십이 점 육사 제곱미터입니다. 오십이 점 육사 제곱미터면 평수로 환산을 하면 십오 점 구삼 평입니다. 십오 점 구삼. 그리고 이제 분양 면적은 이제 백십구 점 영사 제곱미터라고 하면, 백십구 점 영사 제곱미터면 영 점 삼공이오 하면은 삼십육 점 영일 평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용률은 오십 퍼센트가 안 나와요. 지금 광명 인피, 광개토 인피니가, 어, 전용률은 지금 오십 퍼센트는 안 나오고, 만약에 여기다가 평, 어, 분양 면적, 분양 면적에다가 곱하기 이제 분양가가 평당가가 대략, 어, 아직 분양가는 나오진 않았습니다. 오픈은 안 하겠습니다. 제가 예, 예, 아무튼 오픈은 지금은 하진 않겠습니다. 어, 내년 일월 달에 이제 분양가 오픈하고, 그리고 나서 그때서부터 본분양 계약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제대로 분양 계약을 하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는 이렇게 입주의향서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주의향서에다가 원하시는 평수랑 그런 거 알려주시면은 어떤 식으로 쓰시는 건지 이런 거 이제 다 나, 내용 기입하셔서 알려주시면 됩니다. 음. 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요. 오늘은 지금 이제 도면 한번 보여드렸고, 저번에 이제 광개토 인피니에 대한 그 뭐 지금 우선 노선이 워낙 좋아서 노선이 워낙 좋아서 광명, 아, 여기 저기 광개토 인피니가 인기가 좀 있습니다. 위치가 여기거든요. 그래서 워낙 뭐 위치도 좋고, 그리고 이 노선 자체가 워낙 좋은 노선이라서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주의향서 지금 받고 있으니까 입주의향서 필요하시면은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내년서부터 본분양 들어갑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좀 구체적인 자료들을 좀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받은 자료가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있는 자료가 좀 먼저 보내드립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늘 근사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